중세 영화를 보면 귀족들이 쓰고 나오는 이 크고 화려한 하얀 가발. 단순히 패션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사실 이 가발은 당시 유럽을 휩쓴 끔찍한 전염병, 매독 때문이었습니다. 매독에 걸려 머리카락이 한 뭉텅이씩 빠지고 피부가 썩어 들어가자 그 흉측한 머리를 가리기 위해 거대한 가발을 뒤집어 썼던 거죠. 더 충격적인 건 위생 상태입니다. 가발을 접착제로 붙이고 몇 달씩 감지 않은 채 지내다 보니 그 따뜻한 가발 속은 벼룩과 이, 심지어 쥐새끼들의 아늑한 둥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귀족들은 항상 가발 긁개라는 긴 막대기를 들고 다니며 가발 속에서 꿈틀거리는 벌레들을 피해 머리를 벅벅 긁어야 했죠. 우아한 표정 뒤에서 수천 마리의 벌레가 머리 가죽을 뜯어먹고 있었다는 사실. 지금 당신의 머리칼은 간지럽지 않으신가요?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